캐리와 냠냠 밥상! 안녕, 캐리와 냠냠 밥상의 캐리예요. 빵야, 우리 오늘 뭐하고 놀지? 기분 너무 좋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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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빵야, 너 무슨 일이야? 너 어디 아파? 어, 열은 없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그게 아니라 꼬르륵. 뭐야, 아픈 게 아니라 배고픈 거였어? 아이 참, 캐리는 너 아픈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캐리, 빵야 무슨 일이야? 어, 삐야 있잖아. 빵야가 배가 너무 고프대. 우리 마트에 장 보러 가서 맛있는 거 해 먹을까? 이 삐아가 오늘 요리를 한번 해보지. 음, 무엇을 사냐면, 음, 그래, 다 저장됐어. 기억해. 자, 그러면 우리 마트에 장 보러 가볼까? 가자! 마트에 도착! 삐야, 우리 이제 뭐 사면 돼? 캐리가 도와줄게. 어, 오늘은 말이야. 음, 어, 뭐였지? 음, 잠깐만. 음, 어! 까먹었어. 뭐라고? 방금 전에 너 다 외웠다면서 벌써 까먹은 거야? 어, 안 되겠다. 오늘은 삐아를 위해서 머리가 똑똑해지는 참치 요리를 먹어야겠는데. 어? 그래? 그러면 참치를 사가면 되겠네? 어? 참치 내가 고를래. 참치는 음, 어? 얘 참치. 어? 이게 참치인가 본데? <laughs> 참치를 카트에다가 담아야지. 하, 다 됐다. 우리 빨리 가서 맛있는 거 만들어 먹자. 어? 동생아, 그거는 참치가 아니야. 참치는 물고기라고. 어? 아니야, 형. 여기 봐봐. 여기 참치라고 써있다고. 따라해봐. 참치. 아닌데? 분명히 참치는 물고기인데? 이상하다. 너희들 참치가 어딨는지 어디서 오는지 모르는구나. 캐리가 이번에 정확하게 알려줄게. 알겠지? 잘 보라고. 참치, 넌 도대체 어디서 왔니?
하! 따따따 땅의 기운,
파파파 바다의 열정,
태태태 태양의 빛,
파파파 바람의 소리,
어부님 마음까지 다섯 가지 힘을 합쳐 으라차차차 냠냠 파워, 냠냠 파워.
냠냠 파워.
이어지는 참치송.
참치야, 넌 어디서 왔니?
참 참 참 나는 참치 바다에서 왔지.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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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다란 몸에 주둥이는 길쭉.
출렁출렁 바다는 참치들의 놀이터.
친구들과 헤엄치다 시장으로 갔지.
참치 진짜 크다. <laughs> 신기해, 신기해. 그지, 빵야야? 어? 맞아, 형. 근데 왠지 내가 더 큰 것 같지 않아? 어? 아니야. 참치가 훨씬 더 크다고. 어? 아니야. 형 보지 못했잖아. 내가 더 클 수도 있다고. 빵야가 최고라고. <laughs> 너희들이 그럴 줄 알고 캐리가 너희들을 보여주려고 참치를 데려왔어. 오? 정말 보여줘. 빨리 보고 싶다. 그래, 기다려봐. 너희들 놀라면 안 돼, 알겠지? 자, 하나, 둘, 셋 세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무서워! 오, 참치 진짜 크다! 오, 그러게요. 진짜 크다. 오, 신기한데? 봐봐, 참치 엄청 크지? 그렇지만 얘는 아빠 참치가 아니라 아가 참치다. 오, 아가 참치가 이렇게 크다고? 오, 캐리, 그런데 만져보고 싶다. 만져봐도 돼? 그럼 일로 와봐. 캐리가 만지게 해줄게. 자, 우리 삐야 똑똑해져야 되니까 참치 머리를 만져볼까? 슝 미끄덩, 슝 미끄덩. 오, 캐리 느낌 되게 이상해. 미끄러워. 맞아. 바다에서 난 이런 물고기들은 대체로 다 미끄럽다고. <laughs> 자, 그럼 여기 밑에 내려가 있어봐. 그런데 참치는 어떻게 헤엄쳐? 참치 어떻게 헤엄치냐고? 물고기야 다 그럼 그렇지 뭐. 어떻게 헤엄치겠어? 쭈! 우! 이렇게 헤엄치겠지. 오, 진짜? 캐리, 이제 우리 이걸로 요리해 먹는 거야? 아니야. 참치야, 이제 들어가. 오늘 만들 참치 음식은 바로 짜잔! 이 캔 안에 들어있는 참치의 살코기를 가지고 만들 거라고. 바로바로 우리 삐아가 똑똑해지는 똑소리 나는 참치 비빔밥!
뽀드득 뽀드득 손 씻어요. 뽀드득 뽀드득 뽀득 뽀득. 아이 깨끗해 냠냠 손.
오늘의 재료! 참치, 여러 가지 채소들, 밥, 된장, 꿀, 깨, 참기름.
자, 참치를 가지고 와서 먼저 캔을 따줘야 돼요. 오, 캐리 내가 한번 해볼래. 어, 안 돼, 삐야. 빵야, 잠깐. 이 캔은 자칫하다가 얘를 따다가 손을 비어서 아파할 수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은 절대로 하면 안 돼요. 어린이 캐리가 해줄게요. 천천히 조심히 이렇게. 빠밤. 우와, 엄청 멋있게 생겼다. 이 정도면 되겠지? 파프리카를 먹기 좋게 캐리가 잘라줄게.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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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먹기 좋게 쓸으면은 맛이 훨씬 더 좋아진다고. <laughs> 자, 그럼 이제 양념장도 다 됐으니까. 삐야, 얘네들 좀 치워줘. 알겠어. 용차, 용차, 저리가. 밥을 캐리한테 가져다 줘야지. 고마워, 삐아야. 채소들을 먼저. 캐리, 이건 이제 내가 해볼래. 그래, 좋았어. 자, 숟가락 줄 테니까 그러면 여기 밥 아래다 넣는 거 알겠지? 알겠어, 캐리. 당근 먼저 슈. 오이도 옆에다 놔주고. 맛있는 참치. 짜잔. 짠! 자, 이렇게 하면 똑소리 나는 참치 비빔밥이 완성!
똑똑 냠냠 파워가 생기는 참치 비빔밥이 완성됐어요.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 먹는다. 멋져, 멋져.
자연이 준 선물 사랑을 가득 담아 고맙습니다. 냠냠 밥상 잘 먹겠습니다. 냠냠 밥상.
잘 먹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캐리가 채소와 어, 참치를 골고루 섞어줄게요. 자, 양념장을 한 스푼 떠서 슈 넣어준 다음에 야! 붕붕붕붕! 채소와 참치가 골고루. 자, 누가 먼저 먹어볼까요? 너요, 너요, 캐리 너요, 너요. 어? 똑똑해져야 하는 삐야와 배고팠던 빵야. 도대체 누굴 먼저 줘야 되지? 포크도 있네. 그러면 자, 빵야는 포크로 먹고 삐야는 숟가락으로 한 입씩 먼저 먹어봐요. 알겠죠? 포크로 내가 먼저 한 입. 어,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고소해지고 맛있어졌는걸? 그지? 채소를 넣으니까 훨씬 더 신선하고 양념장을 넣으니까 더 고소해졌지? 이, 신난다. 삐야, 너도 빨리 먹어봐. 알겠어. 참치와 밥을 듬뿍 떠서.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오, 캐리 정말 맛있다. 요리 잘하는구나. <laughs> 신난다. 그래, 그 정도로 맛있다고? 그럼 캐리도 먹어봐야지. 밥을 많이 떠서. 아, 음? 참치를 먹었더니 똑똑해지는 기분이 드는걸? <laughs> 이렇게 맛있는 참치를 잡아다 주신 어부님들 꾸벅 감사합니다.
다음 냠냠 밥상은 가지! 가지와 당근, 파프리카로 고소한 가지무침을 만들어요.
안녕, 캐리예요. 케이비에스 Kids 앱에서 캐리를 만날 수 있어요. 빨리 와!